안녕하세요. 호야쌤의 명화 산책입니다. 어느새 한 해의 끝 12월입니다. 끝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이라지만 해마다 한 해의 끝은 돌아보면 후회만 남는 것 같습니다. 한 해의 끝 12월에 만나는 빈센트 반 고흐의 명화 오베르에서 머문 70일의 여정을 저와 함께 따라가 볼까요? 그는 1890년 5월 20일부터 7월 29일까지 프랑스 파리에서 북서쪽으로 약 27km 떨어진 곳에 위치한 오베르에서 머문 70일 동안 80여 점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오베르 시절에 그린 그의 작품들은 지금 현재 여러 나라에 흩어져 전시되고 있고 개인이 소장하고 있는 작품들도 있습니다. 고흐가 오베르 시절 그린 80여 점의 작품 중에 오늘은 밀밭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베르에서 그린 밀밭 하이라이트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밀밭 시리즈는 아를에서부터 시작하여 생레미로 이어졌는데 오베르에서 밀밭의 극치를 이룹니다. 고흐가 오베르에 도착했을 때 그곳은 밀추때에 이르러 익어가는 밀밭이 부드럽고 경사진 언덕과 어우러져 장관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특히 밀밭은 도시생활에서 지치고 힘들었던 그에게 마음의 위로와 회복 그리고 영감을 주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자연에서 영감을 얻고 자연과 대화하며 자연의 시시각각 변하는 것들의 순간순간을 화폭에 담아 표현해낸 고흐의 작품 밀밭을 보며 가슴 뛰는 감동이 밀려옵니다. 지금까지 오베르에서 머문 70일의 여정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